검사와 검찰 수사관들이 이제 대거 파견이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적어도 30%는 수사보다는 정보 파악해가지고 첩자 노릇하는 거에 더 관심이 많은 자들이 갈 것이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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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거를 어떻게 차단해가면서 운영할 건지가 이제 특검과 특검보의 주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특검보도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.
예. 아, 예.
그러니까 지금 대거 3개가 출범하니까 인력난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예. 예.
근데 이제 그 인선하시는 데 있어서도 검찰 내부에서 정보를 빼내가지고 첩자질 하려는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인가가 중요하고 실제 사례가 있죠.
예.
예전에 조폐공사 특검에서 김형태 변호사님이 특검보로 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검찰 내부 제보가 와가지고 자료를 입수했는데 그거를 그 다음 날 알게 된 검사들이 때로 몰려와가지고 자료를 거의 탈취해간 적이 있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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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특검보가 사퇴를 하시거든요.
아, 그래. 예.
예, 그때 이제 그 파견 나온 특검 검사팀 내 수장이 황교안이었고 그런 일이 전례가 있어요 이미.
예.
그러니까 그거를 예방하는 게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예. 30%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
근데 그 조직의 본세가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말씀처럼 그게 안 묻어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.
예. 아, 그래요. 예. 예. 아, 그 정도입니까?
그렇죠. 대거 저기를 하다 보면
2,000명 검사 중에 순수하게 수사를 열심히 할 120명 걸러내기가 어렵단 말씀이시죠?
어렵죠. 예.